안녕하세요. 저는 24 임용에 경기에 2등으로 합격한 이라고 합니다. 저는 사범대생은 아니고요. 교직 이수를 통해서 교직의 길을 걷게 됐고, 그리고 23년도 준비를 할 때는 창민쌤 1년 커리를 쭉 탔어요. 그리고 24년도 때는 혼자 독학을 하다가 모의고사 시즌에는 직강으로 나와서 시험을 보는 과정을 거쳤습니다. 진짜 너무 좋았죠. 사실 자신은 있었다고 해도 항상 최악의 수를 생각하는 편이라 합격 결과를 조회를 할 때 막 손이 떨려가지고 마우스 포인터가 이제 제대로 안 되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딱 2등인 거 보고 그때는 정말 의외였던 것 같아요. 1차 점수는 가채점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1차 점수는 제가 어느 정도 예상을 했고, 그래서 어느 정도는 이제 괜찮은데 2차 점수는 기준도 없고 가채점이라는 것도 없기 때문에 오로지 본인의 느낌만 있잖아요. 그러다가 결과를 확인했을 때는 정말 너무 기뻐서 거실에 계신 부모님과 이제 함께 <laughs> 춤을 췄던 <laughs> 기억이 좀 나네요. 창민쌤 강의를 골랐던 건 임용닷컴에 있는 <laughs> 인터페이스가 일단 편했어요, 보기가. 그래서 샘플 강좌랑 이런 거 보고 초수에 되게 친절하게 해준다 약간 이런 문장들을 보고 아, 여기로 해야겠다. 딱히 골랐던 거에 엄청난 정보를 듣거나 그런 건 없었고, 어쨌든 유명하신 분이잖아요. 그래서 선택하게 됐고, 저는 대학교 때를 다닐 때도 혼자 공부하는 스타일이었거든요. 근데 창민쌤 강의를 듣다 보면 제가 항상 궁금한 게 생겼었어요. 그래서 창민쌤 강의가 끝나게 되면 질문을 하는데, 제가 질문이 좀 이상한 것들을 좀 지금 생각해도 좀 이상한 거긴 해요. 이상한 질문들을 계속 했는데 창민 선생님이 그런 것들을 다 받아주셨어요. 그래서 하루에 보통 2시간 정도? 질문을 2시간에서 1시간, 막 길게는 진짜 3시간 갈 때도 있었고, 그 질문들을 다 받아주시더라고요. 시험에 안 나온다, 쓸데없다 이렇게 치부하지 않으시고 제가 질문하는 것들을 다 받아주시려고 굉장히 노력하시고, 답이 없는 질문들도 있었어요. 물리 과목 특성상 이해하는 과정에서 각자의 인식이 다르기 때문에 답이 없는 질문도 있지만 그것도 굉장히 고민해 주시고, 질문 끝나고 집 가는 길에 막 문자 오고 그랬어요. 이거 같아요 이러면서 막, 그러면 저도 그거에 대해서 얘기하고, 저는 그게 너무 재밌었어요. 일단 창민쌤이랑 얘기하고 제 질문하면 이제 같이 상의해보고 약간 답해주시고 알려주시고 이런 것도 너무 재밌었고, 그래서 제가 질문하러 이제 쭈뼛쭈뼛 나가면 다른 선생님들도 질문하러 나오시잖아요. 그럼 이제 저는 자연스럽게 항상 맨 뒷순번이었어요. 그래서 다른 분들 질문하는 거 이렇게 듣고 있고 옆에서 다 끝나시면 창민쌤이 이제 올라와요. <laughs> 이제 가서 이제 다시 시작하고 그런 식으로 했었죠. 그래서 창민쌤의 제가 생각하는 가장 큰 장점은 항상 자신은 강사라고 표현을 하세요. 근데 저는 선생님이라는 생각이 계속 들었었거든요. 진짜 뭔가 돈을 벌거나 이런 느낌이 아니라 말은 그렇게 하시지만 진짜 스승의 느낌이 좀 났었어요. 저를 위해서 노력하는 게 굉장히 감사했고, 도움 줄 수 있는 부분에서는 최선을 다한다는 게 느껴졌고, 그래서 저는 좋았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말하면 멘탈적인 부분도 저는 멘탈이 되게 강한 사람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도 임용이라는 시험이 굉장히 진짜 힘든 것 같아요. 순간순간 아, 내가 지금 가고 있는 길이 맞나 헷갈릴 때도 많고 그랬는데 그때마다 창민쌤한테 엄청 찡찡댔죠. 아, 제가 이렇게 공부해도 되는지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뭐 이렇게 여쭤보면 창민쌤이 좋은 말도 많이 해주고 멘탈도 다잡게 도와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공부하는데 좀 힘이 진짜로 많이 됐습니다. 특관을 하다가 관뒀는데 여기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특관은 해도 괜찮고 좋을 것 같아요, 오히려. 왜냐면 나중에 저는 공부하다가 후반부에 특관 안 한 걸 살짝 후회했었어요. 특관을 하면 어쨌든 풀고 이런 과정들을 연습을 되게 많이 하게 되는데 특관 점수에 스트레스를 받는 거는 안 좋다고 생각하지만 그게 공부하는 방법의 하나의 도구로 쓰일 수는 있거든요. 저는 계산이 엄청 느려요. 저는 수능 시험 볼 때도 검토나 이런 것도 한 번도 못했고 요번 임용시험 볼 때도 검토 한 번도 못했어요. 그만큼 수학 계산 실력이 굉장히 느린데 그런 부분들은 특관을 쓰면은 체화가 되는 것 같아요. 물리에서 쓰이는 논리 과정이나 계산 과정이 많이 쓰고 복습하다 보면 굉장히 빨라지더라고요. 저는 특관 쓰는 과정이 없었기 때문에 조금 계산이 느렸고 나중에 특관지라도 구해서 한번 쓰는 연습이라도 한 번씩 해봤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을 잠깐 잠깐 하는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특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아마 3월부터 시작을 했을 거예요. 23년 임용 준비를 할 때 3월부터 시작을 해서 그냥 커리를 그대로 따라갔어요. 그냥 하란 대로 그대로 이제 진도 맞춰서 따라갔고, 대신 저는 좀 특이했던 건 문제풀이 이런 거를 잘 안 봤어요. 그냥 물리를 공부하는 느낌으로 했던 것 같아요. 워낙 제가 좋아하는 과목이고 하다 보니까 그냥 문제풀이 시험에 어떻게 나오는지 이런 게 궁금하지 않았고, 지금 창민쌤이 설명해 주시는 저 단원, 저 내용이 그냥 재밌었어요. 그거 들으면서 이건 왜 이렇지 저건 왜 이렇지 혼자 생각하고 망상도 하면서 그러면서 수업을 듣는 게 거의 6월, 7월까지 그렇게 계속 수업만 들었어요. 문제는 거의 안 풀고 이제 7월부터 8월까지 교육학이랑 과교론을 이제 시작해볼까 하는 시기에 개인적인 사정 때문에 시험에 중도 하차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23년도 임용 포기를 하고 24년도 때는 창민쌤 커리를 인터넷에 보면 나와 있잖아요. 그걸 그대로 따라갔어요. 그냥 1월부터 7월까지는 단계별로 이제 다시 복습을 시작을 하고 그때도 또 문제는 또 안 풀었어요. 그리고 이제 23년도에 잠깐 풀었던 기출문제들, 마지막에 잠깐 풀었던 기출문제들 다시 해서 그거를 되게 여러 번 돌렸던 것 같아요. 전공은 기출을 한 5번은 돌린 것 같습니다. 이해 중심으로 공부를 좀 많이 했고, 과학교육론은 24년도 준비할 때는 3월부터 1시간씩 매일 했어요. 교육학은 8월부터 3개월 정도 4시간씩. 8월쯤 되니까 전공이 어느 정도 끝난 게 느껴졌거든요. 그래서 6월까지는 계속 책만 보다가 두 달 동안 기출을 계속 돌리고 8월부터 다시 기출 여러 바퀴 돌리면서 이제 교육학 4시간씩 그렇게 해서 공부를 했어요.
일단 카페나 이런 거에 되게 정보들이 좀 있잖아요. 그런 거에 좀 휘둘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저는 사실 2차 합격 발표가 나고 한 8번 학원 가는 등록을 했었거든요. 다른 학원에 갔을 때 엄청 피드백을 안 좋게 받았었어요. 제가 자신 있어 하는 수업 시연에서. 그래서 아, 내가 못하는 건가 되게 자신감도 하락되고 그랬는데 결국에는 아니 난 잘해라는 <laughs> 자신감으로 학원을 그냥 아예 끊었어요. 한 4번인가 5번 정도 나가고 그 뒤로 그냥 안 나가버렸거든요. 학생들을 부르는 호칭이라든지 아니면 말하는 과정에서 극존칭을 쓴다든지 이런 게 안 좋다고 계속 피드백을 받았었는데 진짜 하나도 상관없던 것 같아요. 어쨌든 2차 수업에서 1점 몇 점 깎였으니까 그런 것들 많이 안 보는 것 같고, 다른 분들은 조건을 지키는 수업을 준비하라고 하시지만 저는 좋은 수업 하려고 노력했던 것 같아요. 왜냐면은 면접관 분들도 하루 종일 똑같은 수업을 들으시잖아요. 어쨌든 전공자 세 분이 앉아있는 건 아니니까 내 설명이 남들과 다르게 저 사람은 뭔가 설명이 좀 다르다, 이해가 잘 간다 싶으면 아무래도 조금 더 긍정적인 이미지가 형성이 되지 않을까 싶다라고 생각했었어요. 그래서 누가 들어도 이해할 수 있게끔 수업을 준비를 해보자, 약간 이런 느낌으로 준비를 했던 것 같아요. 일단 공부하면서 스탠스가 딱 그거였어요. 친구들한테도 굉장히 이상주의자라는 소리를 되게 많이 듣거든요. 근데 저는 진짜 선생님이 되기 위해 준비하는 과정이다라고 생각하면서 준비를 했었던 것 같아요. 시험을 준비한다라고 생각하면 모든 게 압박이고 스트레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냥 아, 내가 교사가 되기 위해서 거쳐야 되는 과정이고 내가 성장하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런 성격 때문에 시험을 준비한 게 아니라 물리를 공부했다고 저는 합격수기에 썼었거든요. 그래서 1월부터 6월까지는 좀 이해 기반으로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왜냐면 다른 과목은 제가 모르지만 물리는 이해가 없으면 진짜 공부하기가 힘들거든요. 그리고 대부분 분들이 아마 그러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초반에는 창민쌤하고 같이 질문도 많이 하고 서로 이제 설명해주는 스터디도 있거든요. 그런 데 참여해서 좀 이해가 기반이 좀 됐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저는 학원에서 이런 분들도 많이 봤던 게 문제풀이가 되게 급하신 분들이 있었어요. 빨리 문제를 풀어보고 싶고 내가 진짜 실제로 잘하는지 이런 거를 계속 확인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셨는데, 그거보다는 조금 이해가 더 중시되는 공부 스타일이 좀 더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좀 했었고, 그리고 서브노트랑 단권화, 또 전공에서 저는 정말 도움을 많이 받았어요. 직관물리 책을 보면은 1권부터 5권 막 이렇게 있잖아요. 그럼 이제 그거를 제가 단원별로 거의 다 정리를 해놨어요. 단권화라기보다는 필사 느낌이었어요. 그냥 각 단원을 제가 이해한 방식을 다 적어놨던 것 같아요.
왜냐면 책에 적혀있는 내용은 말이 되게 어렵잖아요. 전공서적을 어쨌든 옮겨놓은 느낌도 있으니까, 발췌하신 것도 있으니까 양이 너무 많기 때문에 내가 어떤 특정 부분을 공부하다가 다시 예전 부분으로 돌아가면 그 책을 다시 펴봤을 때 다시 이해하는데 시간이 또 걸리더라고요. 23년도 준비할 때 그렇게 느꼈고, 그래서 24년도 때는 아예 모든 단원을 나만의 책을 만들자 해가지고, 예를 들어 어떤 F는 MA 이런 게 있으면 그거에 대해서 아, 이 공식은 이렇게 이렇게 해서 나온 거다, 문제는 보통 이렇게 적용되더라, 그리고 이 공식이 의미가 뭔지 이런 것도 그냥 다 적어놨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한 이 정도 되는 노트가 꽉 찼어요. 복습할 때나 그게 너무 도움이 됐던 게 문제풀이 할 때 너무 도움이 됐어요. 제가 문제풀이 하는데 2단원인데 내가 이 문제를 못 풀었으면 그 노트를 펴요. 전 책을 하나도 안 보고 그때부터 노트만 보고 그 노트를 찾아가서 아 맞아 이랬었지 이러면서 다시 rewind 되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되게 농도 있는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왜냐면 내가 까먹거나 이해가 안 간 부분을 다시 이해하는데 시간이 거의 안 들여졌고, 그래서 네, 단권화 꼭 하십시오. 임용 준비하는 걸 너무 힘들게는 생각 안 했으면 좋겠어요. 저는 군대나 보통의 사람들이 힘들다고 생각하는 그런 곳에 있을 때 항상 긍정적으로 지낸 사람이었거든요. 그래서 임용 준비할 때도 마찬가지였던 것 같은데, 힘든 시험 준비한다고 해서 불행할 필요는 없으니까 본인만의 탈출구를 꼭 만들어 놓고 과정을 정말 힘들겠지만 즐겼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너무 힘든 시험인 거 저도 겪어봤으니까 너무 알고, 주변에서도 너무 아프고 슬픈 일들이 많지만 그래도 웃으면서 돌이켜봤을 때 진짜 끔찍한 <laughs> 기억이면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좀 행복하게 임용생활 하려고 노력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체력 관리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헬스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공부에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그리고 공부와 휴식을 따로 철저히 분리가 됐던 것 같아요. 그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고, 임용을 준비하시는 분들 모두 자기가 공부하는 영역과 휴식하는 영역을 완전히 나누고, 공부하는 시간에는 완전히 공부에 몰두하고 쉴 때는 정말 편안하게 공부 걱정 없이 쉬는 그런 게 좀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야 제가 공부할 때 더 집중할 수 있고, 사실 임용 준비할 때 진짜 중요한 거는 지치지 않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내가 하루에 10시간씩 4일하고 3일 쉬는 것보다 하루에 2시간씩, 아니 7일 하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쉬는 텀이 길수록 공부하는 스탠스나 rewind 시키는데 좀 오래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매일매일 조금씩이라도 꾸준히 하는 게 중요한데, 그러려면 매일매일 공부하면서 휴식을 어떻게 보장할 건가를 생각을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창민쌤이 너무 감사했어요. 창민쌤은 잘 모를 거예요. 왜냐면은 창민쌤 되게 저를 소심하고 말 잘 못하고 이런 성격으로 아실 거예요. 왜냐면 창민쌤한테 질문할 때는 약간 그런 느낌이었기도 하고, 다른 학원쌤분들이랑 잘 안 어울렸으니까 제가 막 말을 막 많은 편인 것도 모를 거고 되게 감사하다고 생각하는 것도 모르실 수도 있지만, 저는 창민쌤 덕분에 진짜 힘 많이 받았고, 창민쌤이 질문 받아주는 거 문자로 힘내라고 항상 응원해 주시는 거 정말 너무 감사했어요.
그래서 꼭 학교 교직 생활 하면서도 찾아뵐 생각이에요. 감사 인사도 드리고, 또 제가 혼자 공부를 했다고 말씀드렸는데 그래도 도움 주신 분들이 몇 분 계셨거든요. 학교 선배님도 계시고 공부하는 스타일이 맞아서 같이 공부했던 분도 계세요. 그 두 분한테도 굉장히 많은 자료와 힘, 응원 같은 것도 많이 받았던 게 지나고 보면 너무 감사했던 것 같아요. 왜냐면 그 두 분 다 지금은 선생님이신데 바쁘셨을 텐데 제가 막 찡찡대면은 응원도 해주시고 그분들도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너무 혼자 공부하지 마세요. 제가 혼자 공부하니까 좀 많이 외롭더라고요. 아는 사람도 있어야 되고 노량진 왔을 때 가볍게 인사라도 할 수 있는 관계나 이제 이런 걸 만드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